자, 오늘 랭크 배틀 마볼을 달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한번 해보도록 해볼까요? 마볼 쉽습니다. <laughs> 어렵던데요. 마볼 가기가 어렵던데. 나는 만년 나는 마볼을 못 가는 사람이. <laughs> 어? 저승갔어. 오케이, 가자. 상대가 여기서 별거 없으면은 좋겠는데. 테라? 바로 테라 고르네? 오랜만에 보는 노말 테라 망나뇽. 아니, 땅비행이었지. 테라도 이미 썼고 탁돌 한번 쓰고 유턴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, 근데 비턴 좀 아까우니까. 오케이. 휴. 자, 일단 상대가 일단 나보다는 빠를 테니까. 아, 스텔라였네 이거. 아, 슥슥이구나. 맞아, 나 지금 슥슥 터졌구나. 확실하게 끝내기. 아, 이거 그냥 웨이브 태클로 되겠다 이거. 테라 안 해도 되겠다. 그러네. 슥슥이 터졌었네 생각해보니까. 날개치는 머리. 기아베띠? 아, 기아베띠일 가능성도 있네요. 그래도 일단 웨이브 태클. 아, 기띠 아니구나. 구애였겠다 그러면. 구애 안경. 날개치는 머리. 스피드 강화. 어차피 탁돌 안 통하고. 나 빠를 거고. 오케이. 테라를 빼야겠다. 이거 용해춤을 하고 아이언헤드. 대놓고 용춤 쌓고 아이언헤드 하기에는 너무 좀 그런가? 아니, 상대 테라도 안 돼 있는데? 오거폰? 아, 강철 테라 눌러버렸는데. 머리에 지금 도끼 박혔는데 지금.
일단 스킬 샷을 찔러보자. 아슬아슬할 것 같긴 한데 5대 때릴지도 모르겠다. 마지막 한 대만 더, 한 대만 더, 한 대만 더. 아, 진짜 저 한 대가 안 나온다, 이것이. 멀스 안 돼요, 참고로. 제 틀깨기라서. 넣어버렸어. 다행히도 상대가 그냥 교체로 받아줘가지고. 망나뇽. 네. 안돼, 멀스를 제가 왠지 그냥 뺐을 것 같진 않은데. 노멀테란가? 번개펀치? 제가 번개펀치 배우지 않나? 아, 용춤. 잠깐만. 그래도 데스나가 빠르죠? 그치, 쓱쓱 터져 있으니까. 아마 용춤 치면은 내가 더 빠른다라고 생각하지 않았을까요? 예, 지금 아재 쓰면 끝나지 않나? 예, 사용감 괜찮네요. 중간중간 내가 잘못 써서 그렇지. 야, 상대도 랜드로스를 포기하진 않을 것 같은데. 그래도 일단 스락을 먼저 깔아주자. 혹시 모를 뒤에 있는 기띠를 꺼, 아! 달투곰? 달투곰. 달투곰 나왔으려나? 핫삼. 스락 깔아줍시다, 일단. 그래서 제가 뺄 거란 생각 안 하고. 칼춤 쌓거나 더블링? 탁덜. 아프다. 자, 목숨 걸고 뜁시다. 할래 끝났어. 자, 더블링 빗나갔고. 나도 탁덜, 상대도 탁덜. 어차피 이거 비는 나왔으니까.
상대가 테라 할 거 생각하면은 모르겠다. 정면 씁시다. 상대 되게 정직한데요. 정말 정직한데요, 상대 지금. 저거 해도 어차피 테라에도 특방 오르는 거라 못 견뎌요, 못 견뎌요. 못 견뎌요. 내구에 전부 준 거 아니면 못, 내구에 전부 준 거 아니면 못 견뎌요. 필라플로르. 쟤나 나나 비슷하게 가겠다. 이러면 테라 이렇게 빠르게 빼네요. 제 앞장 쓸 것 같은데. 대제이. 내가 더 빠른 거 확인. 고갑정 나올 거고요. 그냥 테라스탈 쓰고 블러드문을 치자. 진공파에 안 잡힐 거예요, 저거 진짜. 약점이면은 해볼만한데 비약점은 좀 어려워요. 차라리 잡고, 스락은 사라지는 거 어쩔 수 없으니까. 야, 하이퍼보이스 쓸 거 그랬나? 어우. 제가 차라리 선출이었으면 그냥 바로 일단 룸 씁시다. 룸 쓰죠. 스락 날라가기 좀 아쉽긴 하네요. 일단 장기 되면 내가 더 안 좋으니까 그냥 초성탈춤을 쓰고 빠진 다음에 그냥 달투곰을 전체 힐 해주고. 오케이. 하이퍼보이스 가야겠다. 진짜 앙코르 있다.
하이퍼 보이스. 네, 상대가 갑자기 여기서 앙코르 쳤으면은 진짜 어이가 없는 거긴 한데 뭐 그럴 리는 없을 것 같고, 교대하면 하는 대로 내가 더 이득이고, 불문하면은 상대 일단 살아요. 멀스 때문에. 상대가 일단 멀스 때문에 사니까. 그 다음에 만약 상대가 여기서 앙코르를 쳤다고 하면은, 그쵸? 네. 이러면은 블러드문 쓸 수가 없어가지고 바둥바둥 나가요. 발버둥 나가요. 발버둥. 그러면은 플랜 다 망가져요. 이 다음이 조금 두렵긴 한데, 아직 앙코르 상태였지? 아직 앙코르니까. 살았구만. 이거면 진공파냐 불문인가냐인데 이거. 어차피 하이퍼보이스밖에 없으는구나. 버텨. 오, 살았다. 승급 간다. 여기서의 페인은 상대가 앙코르를 쳤단 점이에요. 올려보내주세요. 와! <laughs> 드디어 마스터볼이다. 44,996이. <laughs> 마스터볼급에서는 대전 결과에 따라서 순위가 달라집니다. 높은 순위 노려보세요. 성적 반영이 되었습니다.